안녕하세요. 샵다나와 추천피씨 진행을 맡은 엠씨 문규리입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으로 쾌적함을 제공하는 샵다나와 추천피씨입니다. 오늘 소개할 피씨는 다수의 multi-core 구성으로 고성능 작업과 고해상도 게임이 모두 가능한 프로세서인 인텔 코어 i seven 만 삼천칠백을 중심으로 한 다목적 피씨입니다. 더운 날씨에 시스템 퍼포먼스까지 떨어진다면 더욱 답답하겠죠? 시원한 성능의 인텔 코어 i seven 만 삼천칠백입니다. 새로운 아키텍처로 완성된 프로세서로 십육 코어 이십사 thread 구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 코어와 P코어로 나누어진 퍼포먼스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로 설계되어 작업 환경에 맞는 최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동작 clock도 boost 시 최대 오 점 이 기가헤르츠까지 지원해 고성능 작업이나 gaming 시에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삼십 메가바이트 용량의 인텔 스마트 캐시를 통한 빠른 데이터 처리는 강력한 multi-core와 맞물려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쾌적한 피씨 시스템을 위해 멀티태스킹을 더욱 강화한 프로세서 인텔 코어 i seven 만 삼천칠백입니다. 프로세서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이에 걸맞은 쿨러도 마련해야죠. 리안리 갤러헤드 투 트리니티 이사공입니다. 이백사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와 두 개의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알지비 cooling fan, 삼천이백 알피엠으로 동작하는 water pump로 구성된 일체형 수랭 쿨러인데요. Water block은 냉각수를 효율적으로 순환시키기 위해 대형 임펠러가 적용되었고요. 촘촘하게 구성된 고밀도 알루미늄 라디에이터는 cooling fan이 저속에서 동작해도 효과적으로 열을 식혀줍니다. 함께 장착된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은 냉각을 위한 공기 역학 설계에 알지비 엘이디가 적용되어 성능과 비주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서 프로세서를 보호해줄 수랭 쿨러 리안리 갤러헤드 투 트리니티 이사공입니다. 시스템의 성능을 이끌어내기 위해 필요한 메인보드 엠에스아이 엠에이지 비칠육공 토마호크 와이파이입니다. 블랙톤으로 멋스럽게 꾸며진 제품인데요. 한 단계 높은 성능을 위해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총 세 개의 엠 닷 투 SSD 슬롯을 제공해 뛰어난 확장성을 보여주고 또 모델명에서 알 수 있듯이 와이파이 기능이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어 유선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무선 네트워크 환경까지도 구축할 수 있죠. 여기에 냉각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는 일곱 개의 헤더를 제공하고 특히 water pump 전용 헤더를 통해 냉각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인텔 프로세서에 최적화되어 시스템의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메인보드 엠에스아이 엠에이지 비칠육공 토마호크 와이파이입니다.
고성능 시스템의 완성에 메모리를 빼놓을 수 없죠. G스킬 트라이던트 제트 파이브 알지비 제이 디디알 파이브 육천입니다. full color 조명을 지원하는 알지비 light bar를 통해 PC 내부를 한층 돋보이게 해주는 제품인데요. 최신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육천 메가헤르츠의 빠른 동작 clock을 가지고 있어 비주얼뿐만 아니라 성능에 있어 고성능 시스템의 안성맞춤인 메모리죠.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 구성의 패키지 제품으로 메모리 용량 부족 없이 시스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스템의 아름다움과 성능을 더해주는 메모리 G스킬 트라이던트 제트 파이브 알지비 제이 디디알 파이브 육천입니다. 더욱 사실적인 그래픽을 위한 필수템, 그래픽카드죠. 이엠텍 지포스 RTX 사공칠공 게이밍 프로입니다. 화려한 에이알지비 디자인에 강력한 쿨러로 무장한 제품인데요. 이천사백칠십오 메가헤르츠의 빠른 booster clock을 기본으로 지디디알 식스 엑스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장착해 부드러운 게임 화면을 생생하게 구현하고 다양한 게임 customizing을 지원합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알루미늄 합금 backplate, 대형 heat sink, 세 개의 cooling fan을 통해 빠르게 온도를 낮춰주는데요. 여기에 제로 데시벨 기술을 더해 부하가 낮을 땐 정숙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더운 여름에 지치지 않는 게임 플레이를 위한 그래픽카드 이엠텍 지포스 RTX 사공칠공 게이밍 프로입니다. 이제는 부담 없는 가격으로 에스에스디를 만나볼 수 있죠. 삼성전자 구팔공 프로입니다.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 제품은 피씨아이 사 점 영 제품으로 최대 순차 읽기 칠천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 최대 순차 쓰기 오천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구현해 동영상이나 고용량의 파일도 빠르게 전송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더불어 고용량 프로그램이나 게임도 불편 없이 저장할 수 있도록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 또한 갖췄는데요. 여기에 에스에스디에서 발생하는 발열을 해소하기 위해 최첨단 열 제어 알고리즘과 열 분산 필름, 컨트롤러 니켈 코팅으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넉넉한 용량과 빠른 속도를 두루 갖춘 에스에스디 삼성전자 구팔공 프로입니다. 파워 서플라이가 부실하면 시스템이 제 성능을 내기 어렵죠. darkFlash UPMOST 팔백오십 와트입니다. 고품질 부품을 담아 안정성을 한층 높인 정격 출력 팔백오십 와트의 제품인데요. 에너지 효율을 크게 끌어올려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을 받았습니다. 가용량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플러스 십이 볼트 single rail 설계를 적용해 프로세서와 그래픽카드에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해줍니다. 파워 서플라이에서 발생하는 소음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에프디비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을 도입해 냉각 효율을 높이는 것은 물론 소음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했습니다. 시스템에 어울리는 든든한 파워 서플라이 darkFlash UPMOST 팔백오십 와트입니다. cooling과 튜닝 효과 모두 만족시키는 PC 케이스 darkFlash 디엔엑스 칠백입니다. 냉각을 위한 cooling fan이 전면에 세 개, 후면에 한 개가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최대 아홉 개의 cooling fan을 장착할 수 있는 확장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밀리미터 크기의 일체형 수랭 쿨러까지 장착이 가능해 더욱 강력한 cooling 솔루션을 마련할 수 있죠. 내부 공간은 백육십오 밀리미터 높이의 CPU 쿨러와 최대 삼백칠십오 밀리미터의 대형 그래픽카드 장착이 가능해 제품 크기에 구애받지 않고 시스템을 꾸밀 수 있습니다. 또한 관리도 간편한데요. 공기가 드나드는 부분에 탈부착이 편리한 먼지 필터를 적용하였습니다. 고성능 시스템의 제격인 cooling 케이스 darkFlash 디엔엑스 칠백입니다. 샵다나와 추천 피씨에 사용된 부품들을 설명드렸는데요. 추천 피씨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꾸준히 open world 게임을 출시하고 있는 유비소프트의 대표작이죠. 파크라이 식스입니다. 파크라이 시리즈는 외부와 단절된 상황 속에서 역경을 극복해 나가는 주인공을 보여주는 것이 메인인데요. 이번에는 중남미의 가상의 국가 야라에서 주인공 다니로아스가 독재자에 맞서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그래픽 퀄리티가 상승하고 있으며 에프피에스 게임다운 타격감, 그리고 매력적인 악당은 스토리적인 부분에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이슈를 던져주는데요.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구십오 프레임, 평균 백이십 프레임을 기록해 보다 발전한 그래픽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식 open world의 장점을 더욱 발전시킨 액션 어드벤처 게임 파크라이 식스입니다. 사라진 프랜차이즈였지만 리메이크로 새롭게 부활했죠. 데드 스페이스입니다. 엔지니어인 아이작 클라크의 이시무라호 선내에서의 활약을 그리고 있는데요. 호러 요소를 적극적으로 도입했을 뿐만 아니라 부위별 타격을 통한 공략은 출시 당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엔진으로 현 세대에 걸맞은 그래픽을 선보여 호러스러운 면모가 보다 강화되었고 원작의 분위기를 이어가면서도 개선된 시스템 그리고 기능이 추가된 무기들은 게임을 다양하게 공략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칠십일 프레임, 평균 구십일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부드러운 프레임으로 서바이벌 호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명성 그대로의 리메이크 데드 스페이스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필수 게임이죠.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영화나 소설을 기반으로 하는 게임들 대다수가 완성도나 재미에 있어서 아쉬운 경우가 많았는데요. 해리포터 레거시는 이러한 선입견을 깨뜨린 게임이라고 할 정도로 높은 완성도와 해리포터 시리즈의 세계관을 잘 표현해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픈 월드 기반으로 호그와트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까지 구현해내 소설 속 상상으로만 그려지던 지역을 멋진 그래픽으로 표현해 재미를 더했는데요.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구십일 프레임, 평균 백오 프레임으로 멋진 광원 효과로 아름답게 묘사된 지역을 쾌적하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상상이 현실이 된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악평에서 호평으로 돌아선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출시 이후 진행이 힘들 정도의 버그와 안정성 문제로 평가가 좋지 않았던 게임인데요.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개선을 통해 현재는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엣지러너로 다시 한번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고 조만간 공개될 마지막 디엘씨 팬텀 리버티에 대한 관심도 긍정적이라 아직 즐겨보지 못했다면 신선한 경험을 하실 수 있는데요. 또한 한글화와 더불어 한국어 더빙까지 이루어져 있는 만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팔십사 프레임, 평균 구십칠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사양이 높은 게임으로 알려져 있지만 문제없이 구동이 가능합니다. 주인공 V로 나이트시티의 영웅이 되기 위한 여정을 그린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소개해드린 샵다나와 추천 피씨 어떠셨나요? 전문 작업용과 게이밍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은 프로세서가 필요하죠. 인텔 코어 i seven 만 삼천칠백은 어떤 작업도 만족스럽게 처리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아키텍처가 적용된 프로세서인데요. 여기에 최신 그래픽카드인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의 게이밍 성능을 더해주면 높은 해상도의 게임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차별화된 성능을 가진 피씨를 찾는다면 샵다나와 추천 피씨를 선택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샵다나와 추천 피씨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엠씨 문규리였습니다. 나만의 피씨 샵다나와.